아니, 우리 자라 가려고 왔는데 여기 무슨 코엑스 현대 이벤트 아우터 대전이래. 여기 한번 구경해볼까? 여기 구경하고 그러고 가자. 자라로. 자라에서 겨울 거 좀 예쁜 거 뭐 있나 보러 가야 되겠어.
All night under the covers.
이거는 이 단추 이렇게 싸게 단추한 게 너무 귀엽고 예쁘다. 따뜻해 보이고. 근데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이걸 입으면은 민감한 사람들은 그렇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는 괜찮아. 이 정도는? 이렇게? 이거는 나는 또 이런 빈티지는 좀 별로 안 어울리는데 되게 멋스럽긴 하다. 길고. 근데 겨울에 지금 입기에는 좀 추워. 아니면 안에 엄청 두껍게 입어야 되는 옷이긴 해. 이게 X small이야. 그러면은 무조건 X small 입어야 되는 거야. 너무 길지? 근데 이렇게 생긴 옷인 것 같아.
엄청 길다.
응, 이게 X small. 여기 카라 부분은 코듀로이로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워싱이 엄청 많이 들어간 약간 방수도 되고 그런 천인 것 같아. 점점 자라가 이런 살짝 고가 라인이 있으면서 퀄리티도 좀 좋아지고 그러는 것 같아. 디자인 자체가 약간 중성적으로 나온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워커 신고 그러니까 더 그래 보일 수도 있어. 이런 거에다가 좀 여성스럽게 코디를 하면은 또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 코디를 하면 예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아예 살짝 중성적인 느낌을 그냥 살려서 그냥 입는 거지. 지금 여기도 카고 팬츠 같은 거 이렇게 해놨잖아. 이런 식으로. 이게 미디움인데 스몰 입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딱 맞는 것보다 큰 사이즈를 입는 게 살짝 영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옷이야. 안에 누빔 패딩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페이크 양털로 완전히 오버핏 니트 코트 같은?
안 무거울까요, 언니?
긴 거는 다 무거워. 경량 아니고서는 사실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진 않아.
견뎌야.
이거 스웨이드 이 가방 귀엽지 않아? 이건 그냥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것 같아. 숄더끈이 안에 있어요. 근데 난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닐 것 같아. 숄더로도 멜 수 있고 되게 퀄리티 좋아 보인다 이거. 근데 129,000원. 아, 브라운 코트 이것도 약간 오버핏인가 보다 이거.
이거 한번 입어볼게. 이 컬러. 더블 단추로 약간 더블 반코트? 약간 부클 원단인데 지금 입은 지 한 3, 40초 된데 그리고 엄청 따뜻해요. 가볍고. 컬러가 나는 이 컬러가 예뻐갖고 이 컬러를 입어봤는데 아이보리 컬러도 옆에 어떤 사람이 입었는데 예쁜 것 같아. 이런 거는 활용도가 되게 좋다. 이거 하나만 입으면 추워 죽겠는데 좀 약간 빈티나잖아.
네.
미디움. 이런 건 나 스몰 입어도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미디움 입어볼게. 이렇게 입고 이런 거는 코트 안에다 입으면은 되게 따뜻하고 좋아. 거봐, 여기다 해놨잖아.
어머.
이렇게 안에다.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코트 자체가 오버핏이라서 그런 느낌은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안에 내가 지금 몇 겹으로 입었어. 근데 이거는 스몰 입으면 될 것 같아. 왜냐면은 내가 안에 가디건도 입고 이것도 입었잖아. 이거는 이렇게 묶는 건가 봐. 입어볼까 이거?
네. 언니 이거 약간 색깔이 어떤 색깔이에요?
약간 그레이빛 또는 카키에 가까운 것 같아. 단추도 이게 이렇게 돼 있어. 똑딱. 똑딱 단추인데 이렇게 다 안 하고 이렇게 하나 정도 하고 이렇게 매면 예쁜 것 같아. 이 패딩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나. 응? 이런 거는 뭐 기본 패딩이니까 M 사이즈 입으면 이 정도?
근데 언니한테 조금 커 보인다.
근데 나는 이렇게 크게 입고 싶어, 개인적으로. 만약에 입는다면. 그렇다고 스몰을 사진 않을 것 같아. 이렇게 기장도 좀 길지 않은데 너무 딱 맞는 패딩이 그렇게 예쁘진 않아서 나는 이렇게 소매가 길어도 상관없거든? 이게 미디움. 딱 맞게 입으려면은 스몰 입으면 딱 맞을 것 같긴 해, 그치? 이런 거는 좀 너무 영해 보여서 내가 입기는 좀 그렇다. 이렇게 후드 끈 달려 있고. 이게 스몰 사이즈.
어, 이게 더 예쁘다, 뭔가.
그래?
이 가방도 예쁘다. 오늘 이 워커랑 이 가방이랑 너무 찰떡 아니야?
완전.
사고 싶어진다.
얼마예요, 언니? 근데 좀 퀄리티가 그래도 좋아 보여요.
89,000원이야.
괜찮다.
근데 예쁘지?
네. 근데 진짜 좀 많이 들어가지고.
나 이 가방 하나 살래. 입어볼까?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다. 약간 스포티하게?
음.
너무 나 퍼야 막 이런 느낌 안 주고, 어?
네, 그 룩에 되게 잘 어울려요.
그 내 옷 같지?
어.
뭘 입었는데 내 옷 같은 날이 있다? 심지어 내가 입고 온 옷보다 더 예쁜 거지. 근데 라지 사이즈 입어도 돼. 아니, 내가 지금 두껍게 입긴 했는데 이거보다 더 작으면 불편할 것 같아. 그러네.
그쵸.
여기가 좀 크대. 근데 이거 딱 맞게 입는 무스탕인가 봐.
어,
이게 스몰.
스몰 괜찮다.
근데 미디움 입으면 딱 맞을 것 같지 않아? 이게 조금 편하진 않아. 편하진 않아. 조금 편하려면 미디움 입어야 될 것 같아. 핏은 이래. 아니, 여기는 너무 편하고 좋은데 기장감이 좀 마음에 안 들어, 나는. 내 개인적인 의견이야.
네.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 그럼 편하게 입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 겨울에는 이렇게 all black 같은 거 입을 때 요렇게 자수 있는 것도 포인트 되고 예쁘기도 해. 입어볼까? 안에 살짝 이렇게 얇은 패딩이 들어있어. 이게 이런 바지랑 세트네.
어머, 어머.
근데 바지는 엄청 얇아.
세트로 입기엔 조금
약간 광대 같을 것 같지 않아? 세트로 입으면?
한 번만 대봐주시는
아니, 세트로 입어서 소화할 만한 내가 그런 연예인은 가능해.
진짜. 근데 또 화면에는 이상하진 않아요. 진짜 멋쟁이 같아요. 귀여워. 언니 그거 세트예요? 어.
이렇게. 아니, 무슨 가격은 다 다른데 이렇게 세트로.
그러니까 아니 이게 다 이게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요. 그 뒤에 하트가 진짜 귀엽다.
진짜 귀요미 모자 아니니? 이 꽃무늬 자수 놓은 게 너무 귀엽다.
뭐야, 바라클라바 이런 게 있어. 요번에 자라 약간 컨셉 이런 건가 봐. 너무 쫄려. 좀 더 컸으면 좋겠어, 여기가. 목도리처럼 이렇게 하기에는 따뜻하긴 하겠다. 이 자수가 되게 귀엽다. 이거 성냥팔이 아니야? 조금 얼굴을 강조해서 얼굴이 좀 커 보이게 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귀여워. 뭐야, 이거 가방 자체가 reversible인가 봐. 이렇게도 메고 이렇게도 메고. 두 개 다 귀엽다, 그치? 이거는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안감이랑 이렇게 나온 게 오히려 귀엽고, 이거는 이거대로 따뜻해 보이고. 어머, 이거 스니커즈 되게 편해 보인다.
언니 좀 큰가?
아니, 나한테 딱 맞는데?
어, 근데 귀여운데, 언니?
그치?
응.
발도 안 불편해.
푸시하기 괜찮아요?
37 사이즈거든? 근데 내가 이게 지금 이거 니삭스 신는 게 좀 두꺼워서 36 반이나 37 신으면 될 것 같아. 내가 235잖아, 발이. 오늘은 자라에서 제 맘에 든 아우터만 골라서 입어봤는데요. 아직 그렇게 아우터가 작년처럼 엄청 많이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신상품이 나올 것 같아요. 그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에스키모 같지 않아?
되게 하나 띄워드릴게요.
나는 근데 이런 목도리 되게 좋아하는데.